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. 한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소그 고도원에서 큰 비구사 천이백오십 사람과 함께 계셨는데 그들은 모두 그 나라 안으로 여러 사람들이 자라는 이들이다. 장로사리불 마하목건년 마하가섭 마하가전년 마하구치라리바다 주리반타가난타 아난타라후라 교범바제빈두로 파라타가류타이 마하겁빈나 바꾸라 아루누타와 같은 큰 제자들이며 또 문수사리법왕자 아일다보살 헌타하제보살 상정진보살 등 이와 같이 큰 보살들과 또 속제환인 등 한량없는 모든 하늘 대중들이 함께 있었다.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사리불에게 이르사되 여기에서 서쪽으로 십만 불도를 지나가며 극락이라는 세계가 있는데 그 세계에 계신 부처님 명호는 아미타불이시며 지금도 설법을 하고 계시느니라. 사리불아, 저 세계를 왜 극락이라 하느냐? 그 세계 중생들은 아무런 고통도 없고 즐거움만 있으므로 극락이라 하느니라. 또 사리불아, 극락세계에는 난간이 일곱 겹이며 보배금물이 일곱 겹이며 줄지어서 나무가 일곱 겹인데 모두 네 가지 보배로 둘러 장식하였으므로 극락세계라 하느니라. 또 사리불아, 극락세계에는 칠보로 된 연못이 있어 팔공덕수가 가득 찼으며 못바닥에는 순금모래가 깔리고 그 둘레에는 길이 있는데 금과 은과 유리와 발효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누각이 있는데 또한 금은 유리 발효 자거 적주 만호 등으로 질서 있게 꾸며졌으며 못 가운데 연꽃이 있는데 수레 바퀴처럼 큰 것이 푸른 빛깔에는 푸른 광채가 나고 누런 빛깔에는 누런 광채가 나며 붉은 빛깔에는 붉은 광채가 나고 흰 빛깔에는 흰 광채가 나서 미묘하고 향기롭고 깨끗하다. 사리불아, 극락세계는 이러한 공덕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.
또 사리불아, 저 부처님 세계에는 항상 하늘 풍요를 잡히며 황금으로 땅이 되고 밤낮 육시에 하늘에서 만다라 꽃이 내려오는데 그 나라 중생들은 새벽마다 바구니에 여러 가지 예쁜 꽃을 담아가지고 다른 세계로 다니만어 부처님께 공양 아침 때가 되어 본국에 돌아와서 밥 먹고 거니나니 사리불아, 극락세계는 이러한 공덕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. 다시 사리불아, 저 세계에는 언제나 종종 기묘하고 여러 빛깔을 가진 새가 있는데 백화공작앵무 사리 가릉빈가 공명의 새들이 밤낮 육시로 화평하고 맑은 소리를 내어 오근오려 칠보리분 팔성도분 이러한 법을 설하거든 그 나라 중생들이 이 소리를 듣고는 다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하느니라. 사리불아, 너는 이런 새들이 정말 죄업으로 생긴 것이라고 말하지 말아라. 무슨 까닭이냐. 저 부처님 세계에는 삼악도가 없다. 사리불아, 그 부처님 국토에는 악도라는 이름이 없는데 어찌 그런 것이 있겠느냐. 이 새들은 모두 아미타불께서 법문을 펴기 위하여 화연으로 만든 것이다. 사리불아, 저 부처님 국토에는 가벼운 바람이 불며 보배나무와 보배그물에서 미묘한 소리가 나는 것이 마치 백천가지 풍류를 한꺼번에 잡히는 듯하여 이 소리를 듣는 이는 저절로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할 마음이 나나니 사리불아, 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공덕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. 사리불아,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. 저 부처님을 어째서 아미타라 하느냐. 사리불아, 저 부처님의 광명이 한량이 없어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어도 조금도 걸림이 없으므로 아미타라 한다. 또 사리불아, 저 부처님의 목숨과 그 나라 백성들 목숨이 한량없고 가히 없는 아승지겁일세. 그러므로 아미타라 하느니라. 사리불아, 아미타불께서 부처 되신 지는 벌써 십겁이나 되었다. 또 사리불아, 저 부처님에게는 한량없이 많은 성문 제자들이 있는데 모두 아라한들이라. 어떠한 수학으로도 그 수를 알 수 없으며 보살대중들도 또한 그러하다. 사리불아, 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공덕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. 또 사리불아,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중생들은 모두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있는 이들이며 그 가운데는 일생보처에 오른 보살들이 수없이 많아서 셈과 비유로 헤아릴 수 없고 다만 한량없고 가히 없는 아승지로 말할 뿐이니라. 사리불아, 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서원을 세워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니 가서 나기만 하면 이렇게 으뜸가는 착한 사람과 한데 모여 살 수 있는 까닭이다. 사리불아, 조그마한 좋은 일이나 복덕 인연으로는 저 세계에 가서 날 수 없다. 사리불아, 선남자 선여인이 아미타불 이야기를 듣고 하루나 이틀 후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래 동안을 아미타불의 명호를 가져 부르되 일심되어 산란치 아니하면 이 사람의 목숨이 마치려 할 때에 아미타불께서 모든 성중과 함께 그 앞에 나타날 것이니 이 사람이 목숨이 마칠 적에 마음이 뒤바뀌지 아니하고 곧 아미타불의 극락세계에 가서 날 것이니라. 사리불아, 나는 이러한 이로움이 있는 줄 알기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니 어떤 중생이나 이 말을 듣거든 마땅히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다. 사리불아, 내가 지금 아미타불의 한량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 같이 동방에도 아촉비불, 수미상불, 대수미불, 수미광불, 묘음불 등 항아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. 사리불아, 남방세계에도 일월등불 명문광불 대영견불 수미등불 무량정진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. 사리불아 서방세계에도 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대광불 대명불 보상불 청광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. 사리불아 북방세계에도 영견불 최승은불 난저불 일생불 망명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. 사리불아 하방세계에도 사자불 명문불 명광불 달마불 법당불 지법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. 사리불아 상방세계에도 범은불 수광불 향상불 향광불 대영견불 잡색보화 엄신불 사라수왕불 보화덕불 견일체의불 여수미 삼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. 사리불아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. 어찌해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경이라 하느냐. 사리불아 선남자 선여인이 경 이름을 듣고 가지거나 여러 부처님 명호를 들은 이들은 모두 여러 부처님 내가 함께 보호하고 염려하심이 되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물러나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사리불아, 너희들은 내 말과 여러 부처님의 말씀을 잘 믿을지니라. 사리불아, 어떤 사람이 아미타불 세계에 나기를 이미 발원하였거나 지금 발원하거나 장차 발원하는 이는 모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아니하여 저 세계에 벌써 났거나 지금 나거나 장차 날 터이니 그러므로 사리불아, 선남자 선여인이 신심이 있는 이는 마땅히 저 세계에 나기를 발원할 것이니라. 사리불아, 내가 지금 여러 부처님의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 같이 저 부처님들도 또한 나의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시되 석가모니불이 어렵고 드물게 있는 일을 하여 저 사바세계의 겁이 흐리고 소견이 흐리고 번뇌가 흐리고 중생이 흐리고 목숨이 흐린 오타각 세계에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 중생들을 위하여 온갖 세상에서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 하시니라. 사리불아, 잘 알아라. 내가 오타각세계에서 이 어려운 일을 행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 여러 세상을 위하여 이 믿기 어려운 법을 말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이니라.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여 마치시니 사리불과 여러 비구들과 온갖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즐거이 믿어 받아서 예배하고 물러가니라. 원이차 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.